반갑습니다. 김현옥입니다. 오늘은 이삭이 받은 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이삭이 가나안에 임한 기근 때문에 가족들과 함께 블레셋 지역 그랄에, 그랄로 떠났죠. 그리고 그곳에서 아, 아브라함처럼 아이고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게 되어요. 이 과정을 통하여 또 리브가가 누이가 아니라 아내라는 것을 들키게 되죠. 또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사람들이 또 아비멜렉 왕이 이삭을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람들에게 일체 리브가에게 손을 대지 못하도록 이렇게 선포하고 또 그 가정이 잘 보존되어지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삭의 실수에 이삭을 돌보시는 걸까요? 이삭이 잘못했는데 왜 책망하시지 않는 걸까요? 오늘 나누게 될 이야기에 비밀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바로 약속의 자녀인 그리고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고 있는 이삭의 삶에 대한 이야기일 겁니다. 이삭은요, 그 땅에서 잘 보존되고 지켜졌을 뿐만 아니라 그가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서 엄청난 복을 받게 되는데요. 그 받게 되는 첫 번째 복이 무엇이냐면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나와 있는데 제가 잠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 어떻게요? 그 기근의 땅으로 돌아와서 농사를 지었는데 말이죠. 백 배의 결실을 얻게 된 겁니다. 작년에 심었던 것보다 올해 두 배만 돼도 우린 이걸 풍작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런데요, 기근 때문에 오랫동안 농작물을 심을 수 없었던 땅은, 땅은 말이죠. 그냥 농작물을 심는다고 해서 농사가 되는 게 아닙니다. 거름을 주어야 되고요. 다시 땅을 다 갈아엎는 기경의 과정을 거쳐야만 하고요. 그리고 그 땅을 잘 쉬어줘야만 돼요. 그래야만 엄청난 우리가 원하는 농작물을 풍요, 풍요로 얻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기근의 땅에 돌아와서 심은 농작물, 아마 열매가 어느 정도만 맺었어도 아유 그래 이만한 것도 충분하다라고 할 텐데 백 배나 결실을 얻었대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삭을 돌보고 계신 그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주고 계신 복입니다.
복이란 부유하게 되는 거, 돈 많은 거, 잘 먹고 잘 사는 거 아닙니다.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긴 하지만 그것만이 복이 아니에요. 복이란 때때로 건강하게 사는 것도 있겠고요. 하나님께서 항상 동행하시고 함께 하시는 것도 있겠고요. 또 그분에게 치, 그분께서 친밀하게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에게, 우리를 위로하시고 때로는 치유하시는 것도 복이고요. 무엇보다 이 복의 가장 극대화된 것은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겁니다. 여러분, 복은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그런데 이 광야, 간조한 땅, 척박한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이삭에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복이 그럼 무엇이겠습니까? 당연히 농작물이 풍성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오늘 나누게 될 이야기인데 바로 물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금덩이 많이 주고요. 재물 많이 주면 무엇합니까? 먹을 게 없어요. 마실 게 없어요. 그렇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삭은 그 기근의 때에 떠났다가 돌아온 그 땅에서 백 배의 결실을 얻었다라는 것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이삭을 돌보고 계시고 함께하고 계시고 그가 약속의 자녀 그 자체로서의 삶에 그 복을 얻게 하시는 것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에 그가 거부가 되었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물론 저도 거부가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그런데 그 복을 얻는 것이 먼저예요. 그 하나님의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어야 저와 여러분이 거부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재정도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오거든요. 자, 그렇다면 어, 이삭이 얻은 그 거부, 그 부요함 어느 정도일까요? 영상에서 제가 누차 이야기를 드렸듯 아브라함도 엄청난 부호였습니다. 아마도 이삭이 얻었다라고 하는 그 부요함, 그가 거부가 되었다라고 하는 그의 부는 아브라함과 비교다, 비교가 될 만큼의 부요이거나 아니면 아브라함보다 더 많은 부요일 것이다 라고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가졌던 그 부유함만 가지고도 이삭이 충분히 살 수 있을 터인데 어떻게 해요? 이삭의 삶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때 어떻게 그 부요를 얻는지를 마치 가르쳐주고 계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그 땅으로 넘어갔을 때, 기근 때문에 블레셋 그랄 지역으로 갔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너 애굽으로 가지 말고 이 땅에 머물러라. 그리고 이곳에서 내가 너의 아버지 아브라함과 약속했던 것처럼 내가 너에게도 엄청난 복과 부요를 주겠다, 은혜를 주겠다, 함께하겠다, 이런 약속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때가 되어 다시 돌아왔으니 보아라 이삭, 내가 너에게 약속한 대로 너에게 그 부요를 주겠다 라고 하신 것이 아닐까라고 우리는 조심스럽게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중요한 건 이삭이 그 부요함을 얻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엄청나게 거부가 된 것은 저와 여러분이 다 이제 인지했어요. 자, 그렇다면 물, 물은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이삭이 살고 있는 지역이 광야였잖아요. 사막과 같, 같은 곳이잖아요. 그래 매우 간조하고 척박한 그곳에서 정말로 물이 필요하죠. 아무리 농산물을 풍요를 얻으려면요, 물이 필요해요. 이 물이 없으면 농상, 농산, 농사를 짓는 것이 불가능하죠. 그죠? 그런데 바로 이것을 하나님께서 이삭의 삶에는 어떻게 돌보시고 복으로 주시는가. 자, 이삭이 받은 두 번째 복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것은 바로 이삭이 하는 것은 되어지는 거예요. 마치 그 이전에 아브라함이 하는 것은 되어졌던 것처럼 아브라함이 했던 모든 것은 그 일들이 성취가 되고 완성이 되었던 것처럼 이삭에게도 그러하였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우물입니다. 이삭이 살고 있는 이 땅은요, 물이 이렇게 비가 내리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물이 고여서 쫙 흘러가는 그런 지역이 아니고요. 물이 흡수가 돼서요, 저 지하 수로로 쫙 갇히는 그런 땅의 구조예요. 그러니 우물을 파지 않고 늘 그 수로 가운데서 물을 끌어올리지 않는다면 물을 얻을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어, 이삭의 아내였던 리브가가 어, 그 늙은 종의, 그 신실한 늙은 종의 기도에 부합하기 위하여 일 톤의 물을 길어 올릴 때 어떤 수고를 했는지 여러분 혹시 영상을 보신 분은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근데 바로 이삭도 그런 우물을 찾아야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물을 우리나라처럼요, 이렇게 우리나라는 이렇게 둥근 형태의 우물이잖아요. 그리고 도르래를 올려서 이렇게 물길을, 바가지를 끌어올려서 물을 깃는 그런 우물이라면 근동지방의 우물은 그런 우물이 아니고요. 적어도 지하 이 층에서 삼 층까지 파고 들어가서 계단을 만들어서 그 지하수로 동굴까지 들어가서 그 물길, 흘러가는 물길에서 물을 길어 올리는 그런 형국의 우물입니다. 그럼 뭐 이 우물이 아무데나 판다고 나오겠습니까?
이삭이 손을 대는 곳마다 우물이 정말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이삭을 돌보고 계시고 이삭이 복을 얻는 과정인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물은, 이 우물물은 이삭만 필요했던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삭만 그 땅에 살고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바로 블레셋 지역에 있었던 이 아비멜렉 왕에게도 이 우물은 너무 필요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삭이 우물을 팠다는 소식이 들으면 종들을 보내어서 나가라 이렇게 하고 우물을 빼앗는 거예요. 그러면 이 빼앗는 과정에서 이삭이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나가요. 그리고 또 다른 곳에 가서 또 우물을 파냅니다. 근데 그곳에서 또 손을 대기만 하면 그곳에 물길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또 아비멜렉의 종들이 와서 너 이거 우리에게 줘. 우리가 갖겠다. 이러면 또 이삭이 그래 가져. 근데 이 과정을요, 적어도 세 번에서 네 번을 반복합니다. 성경은 이삭의 또 다른 수식어를 붙입니다. 바로 우물 파는 자인데요. 여러분, 인생에 한 지역에서 평생 살다가 죽는 경우가 많아요. 이삭이 살던 시대는 더군다나 그렇고요. 근데 한 우물만 제대로 파놓으면 일평생 그 우물물만 먹고 살아도 돼요. 내 자녀들까지도. 그런데 지금 이삭이 벌써 적어도 네 번 이상의 우물을 팠다라는 것은 이건 실은 분쟁을 일으킬 수 있는 일이고요. 만약에 이삭이 왕이었거나 지금 뭐 그는 불려봐야 한 족장 정도의 세력입니다. 그런데 아비멜렉 왕과 비교가 안 되죠. 이런 상황 속에 전쟁할 수도 없는 거예요. 이삭이 너무 힘이 없는 겁니다. 물론 어, 이삭을 그 땅에서 온전히 내보내준 아비멜렉에 대한 고마움 때문일 수도 있고 또 하나 이삭이 평화주의자일 수도 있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이제 나누게 될 이야기인데요. 바로 이삭이 마지막 우물을 팝니다. 그 우물을 팠는데 이제 누가요? 아비멜렉 왕이 찾아옵니다. 자, 아비멜렉 왕은 이 수차례 우물을 파고 우물을 가져오는 과정을 통하여 무엇을 보았냐면 저 사람 보통 사람 아니다 라는 것을 본 겁니다. 범상치 않다. 사람이 굉장히 소극적이고 되게 수줍은 사람 같은데 저 사람은 하는 것이 되어지는구나. 여러분, 우물을 파는 수고는요, 어마어마한 그 힘이 들어가고 엄청난 노동력이 필요로 하는 그런 큰 공사입니다. 그런데 이삭이라는 사람이 그 일들을 수행해내는 거예요. 근데 이 과정을 보면서 마지막 우물이라고 생각할 수 있었던 이 브엘세바 지역의 그 우물을 팠을 때 아비멜렉이 와서 너 나와 조약을 맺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를 보니 너는 하나님이 돌보시는 사람이구나. 그러니까 너 나 해하지 말고 너 나 쳐들어오지 말고 나 너에게 이제 침범하지 않겠으니 우리 서로 조약을 맺어서 우리 약속하자. 우리 서로를 침범하지 않기로 약속하자. 이런 조약을 맺습니다. <laughs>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삭은 매우 힘이 없는 사람이라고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의 삶에 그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이 아비멜렉 왕이 보게 된 거죠. 그리고 무엇했어요? 두려워졌어요. 그래서 자기가 빼앗았던 그 우물로 미안해졌을 수도 있고 정말 불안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돌보시는 사람이구나. 그렇다면 내가 더 이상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그리고 빨리 약속을 맺는 거죠. 너 나랑 동등한 관계 되었으니까 우리 이제 서로 침범하지 말자. 약속해. 안녕. 그리고 축복하고 서로 가는 겁니다. 그 마지막 우물이 바로 브엘세바이죠. 브엘세바는 이전에 아브라함도 살았고요. 또 이 이후에 이 이삭의 또 후예들도 그곳에서 살게 되는데요. 브엘세바 저도 가보았습니다만 굉장히 큰 우물입니다. 아니, 이 우물을 정말 이삭이 팠다고? 라고 생각할 만큼의 정말 큰 우물이에요. 삼 층, 지하 삼 층 구조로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이렇게 사각형 구조 안에 내려가게 되어 있는데, 내려가서도 한, 제 기억에는 한 십오 미터에서 한 이십 미터를 쭉 들어가면, 이렇게 지하 통로 같은 데 쭉 들어가면 저 안에 작은 물길이 보여요. 그게, 그것이 바로 이삭이 팠다라고 추정하는 우물입니다. 근데 이삭이 판 우물이던 이삭이 판 우물이 아니던 그 시대에는 그런 우물을 파야만 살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어떻게 들리십니까? 기근의 땅에 돌아와서 작물을 심었더니 백 배의 결실을 얻었어요. 우물을 파는 곳마다 물길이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이삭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복이었다라는 겁니다. 어, 이삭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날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복, 그 하나님의 복은 무엇일까요? 어떤 분에게는 위로일 수도 있겠고, 어떤 분에게는 격려일 수도 있겠고, 또 어떤 분에게는 너 혼자 아니야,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어 라고 하는 동행할 수, 동행하심일 수 있겠고, 정말 어떤 분에게는 재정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정말 건강을 잃어버려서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이라면 건강일 수도 있겠죠.
여러분, 이삭의 이야기 옛날 이야기로 들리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삭의 이야기는요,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은혜가 될 뿐만 아니라 이루어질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하나님 저에게는 지금 이러한 복이 필요합니다. 진실하게 구해보시면 어떨까요? 하나님, 제가 그 복을 얻기 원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그 복을 주세요. 제가 그 복을 사모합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정말 구원일 수 있겠죠. 하나님, 저는 아직 구원받은 것 같지 않습니다. 저에게 그 구원의 복을 주세요 라고 여러분 이삭의 이야기를 통하여 간구해 보시면 어떨까요? 기억해 주세요. 이삭이 살았던 그 척박한 땅과 그 메마른 광야와 같은 그곳에서 이삭에게 필요했던 것이 정말 주변의 적들로부터의 보호, 그리고 자신이 충분히 먹고 살 만큼의 양식, 그리고 그 양식을 얻기 위한 물, 이런 것들이었다라고 생각하고 저 여러분의 삶에 적용하여 아, 내가 살아가는 나에게, 나의 삶에, 지금 나의 환경에, 나의 상황에 정말 필요한 게 뭘까? 그렇게 주님께 좀 콕 집어서 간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꼭 그 복을 얻으세요. 복은 주님으로부터 옵니다. 오늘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